네, 안녕하세요. 먹... 네, 안녕하세요. 먹는티비의 안왕입니다. 네, 오늘은 리뷰 먹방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준비해 본 음식은 도로시님이 직접 개발하신 하뚜하뚜 떡볶이입니다. 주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배송은 굉장히 빨리 됐습니다. 아이스박스에 담겨서 배송이 됐고요. 아이스팩이 아직 꽁꽁 잘 얼어있고 너무 귀여운 하뚜하뚜 떡볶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하뚜하뚜 떡볶이 사랑스럽게 매운 떡볶이, 쬐끔 매운맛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하뚜하뚜 떡볶이 되게 매운맛입니다. 하뚜하뚜 떡볶이 쬐끔 매운맛은 평소에 우리들이 떡볶이 먹을 수 있는 정도의 매운맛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되게 매운맛은 도로시님이 어떤 매운맛을 즐길까 하고 지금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뭐 도로시님은 너무 매운 걸 잘 드시니까 그 견딜 수 없을 만큼의 매운맛은 아니라고 하시던데, 이 두 개 중에서 저는 일단 하뚜하뚜 떡볶이 되게 매운맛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떨리네요. <laughs> 저도 매운맛을 그렇게 잘 먹는 편은 아니라서. 이 설명서를 보면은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이 돼 있는데요. 예상보다 넉넉하고 큰 냄비를 준비해 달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물 사백 밀리리터에 스프 오십 그램을 넣고 센 불에 끓여주시고, 물이 끓으면 떡과 어묵을 넣고 중간중간 저어주면서 사, 오 분간 끓여주세요. 대파를 같이 넣고 끓이면 더 맛있어요. 꼭 넣어주세요. 완성된 떡볶이는 그릇에 담아 맛있게 드세요 라고 하시고요. 이 진짜 이거 도로시님이 직접 쓰신 것 같은 게 사리를 추가할 시 따로 삶아 일 분 정도 같이 조리해서 드셔야 해요. 도로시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laughs> 처음부터 같이 조리하면 국물이 쫄아서 맛이 변하기 때문이에요 라고 하셨습니다. 예전에 중국 당면 설명해 주셨을 때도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아, 이걸 보니까 뭔가 마음이 훈훈해지는 것 같고요. 자, 제가 직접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이미 사백 밀리리터 정도 준비를 해왔고요. 이렇게 넣고, 자, 안을 보시면 귀여운 오뎅이 들어있고요. 떡볶이 분말, 분말 수프, 그리고 밀떡인 것 같아요. 약간 상아빛을 띠는 떡볶이가 들어있습니다. 불을 올리고 떡볶이 분말 스프를 넣어주겠습니다. 안에 캡사이신이 들어있지 않다고 합니다. 음, 냄새가 확 나네요. 일단 이걸 센 불에 끓여줍니다. 스프를 풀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매운 냄새가 확 납니다. 자, 이제 끓고 있을 때 와, 오뎅이 맛있는 오뎅 같네요. 맛있겠다. 사, 오 분 정도 저어주면서 끓여달라고 하셨습니다. 벌써 말랑말랑해지기 시작하는데요. 만들기 굉장히 간편한 것 같아요. 아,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대파를 넣어주면 훨씬 맛있다고 대파를 꼭 넣어달라고 하셨는데 대파가 없어서 그건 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도로시님이 추구하시는 맛이랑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맵다. 벌써부터 매운 냄새가. 뜨거워. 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떨리네요. 음, 음. 일단 송주불냉면 양념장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송주불냉면 양념장에서 이것까지 먹고 나니까 도로시님이 좋아하시는 그런 매운맛을 알 것 같아요. 이런 고춧가루로 맛을 낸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숙성된 느낌? 음. 이게 떡볶이 떡도 굉장히 맛있고 오뎅도 맛있어요. 제가 부산에 살기 때문에 맛있는 오뎅을 많이 먹어봤는데 오뎅이 굉장히 감칠맛이 나고 맛있습니다. 떡도 야들거리고 구수해요. 어, 그리고 음, 제일 궁금하셨을 매운맛은 그렇게 많이 맵지는 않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엽기 떡볶이 오리지널보다도 덜 맵고, 어, 그리고 불닭볶음면 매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매운 정도는 아니라서 어, 불닭볶음면 드실 수 있는 분들은 드실 수 있을 정도의 매운맛인 것 같습니다. 이걸 조금 더 졸이고 파를 넣으면 맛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확실히 파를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게 약간 숙성된 그런 느낌의 매운맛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대기 같은 걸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떡볶이 자체가 굉장히 맛있는 떡볶이에요. <laughs> 조금 더 먹어볼까? 오뎅이 맛있네요. 그리고 떡도 맛있고 재료가 일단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먹으면 자꾸 감칠맛이 돌고 침이 고인다 그래야 되나? 음. 매운맛은 엽떡 초보맛보다 조금 덜 맵고 그리고 불닭볶음면보다 조금 덜 매운 정도. 그렇게 많이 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도로시님이 그래도 누구나 대중적으로 먹을 수 있을, 있을 만큼의 매운맛을 추구하셨다고 하셨는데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많이 맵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매운맛이 느껴질 만큼 맛있는 매운맛이고요. 그냥 매운맛 이걸 떠나서 맛있는 떡볶이인 것 같습니다. 네, 하뚜하뚜 떡볶이 한 번쯤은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매운맛의 여왕인 도로시님이 어떤 매운맛을 좋아하시는지를 이걸 드셔보시면 확 감이 오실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랜만에 돌아온 맛탐정의 안왕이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